인구 삼만의 청양군은 인구 소멸 위기를 맞고 있는데요. 충남방송과 인터뷰에 나선 김돈곤 청양군수는 각종 인구 정책과 산업단지 조성으로 인구 유출을 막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미정 기자입니다.
올해 이월 기준 청양군 인구는 삼만 열두 명. 인구 삼만 명 붕괴를 앞둔 청양군에서는 인구 늘리기가 주요 현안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청양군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부터 추진해오던 청년 인구 정책을 올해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주거 문제는 우리가 임대 아파트를 짓거든요. 그 행복 그 주택에서 육십삼 세대 정도는 우리 청년들 이렇게, 이렇게 배정을 했고, 또 쉐어하우스나 이런 걸 통해서 청년들의 어떤 주거 공간을 좀 확보해 나가고 있고, 일자리 문제와 관련해서는 저희들이 이제 그 충청남도 기관을 세 개 기관을 유치를 했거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파크 골프장, 골프장 유치하고, 지금 추진하고 있는 게 산업단지 조성을 하고 있고, 이런 것들이 다 청년 일자리와 관련되어 있는 거고,
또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비봉면 일대에 일반 산업단지를 조성해 청년들이 원하는 양질의 일자리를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중견기업 등을 유치해 일자리를 찾아 떠나는 청년들을 붙잡겠다는 겁니다.
중견기업 이상의 우량기업을 빨리 유치를 하자. 음. 그로 인해서 또 우리 피에프도 이끌고 산단을 개발할 수 있는 그런 촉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에, 지금 뭐 우선순위 <laughs> 가리지 않고, 어, 회사에서는 지금 피에프를 지금 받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고, 저희는 또 이 기업 유치에 좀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지난해 국내 최대 규모의 파크 골프장 유치에 성공한 청양군. 오는 칠월 착공에 들어가 이천이십오 년 개장을 목표로 추진 중입니다. 청양군은 관광객 유치를 통해 지역경제 활성화에 나설 계획입니다.
대한파크골 협회가 일로 본부가 오거든요. 음. 어, 그리고 지금 파크골프 인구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그러면 저는 최하로 잡아도 일 년에 사오십만 명 정도는 우리 방문하지 않겠냐.
네.
충남에서 가장 인구가 적은 지역인 청양군. 청년 인구 정책과 함께 일반 산업단지 조성으로 인구 유출을 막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김돈곤 청양군수가 출연한 헬로 이슈 토크는 삼월 이십칠일 방영됩니다. hellotv뉴스 이미정입니다.